안녕하세요. 농부의 딸입니다. 저는 오늘 네, 고추밭에 나와 있습니다. 고추가 이제 주렁주렁 네, 많이 열리네요. 이미 방아다리, 첫 번째 방아다리에서는 거의 다, 다 따먹었고요. 이제 두 번째 고추, 고추 방아다리에서 이렇게 네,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네, 진드기 잡는 날입니다. 진딧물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네, 제가 어, 열 배로 네, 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글바글하죠? 엄청 많죠? 저렇게 기어다니는 아이들이 지금 어, 이렇게 알도 낳고, 알도 낳고요. 상당합니다. 이 감로를 이렇게 배출하기 때문에 네, 아주 달달한 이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네, 이제 개미들이 엄청나게 몰려오는 거죠. 그래서 저 개미들이 네, 아주 포식을 한답니다. 그래서 서로 상부상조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고추 이파리를 뒤져보시면 어, 진드기를, 진딧물을 <laughs> 지금 제가 진드기를, 진드기라고 자꾸 표현을 해서 죄송합니다. 진딧물을 이렇게 옮겨 놓는 것 같아요. 하나씩 붙여 놓기도 하고, 그리고 날아다니는 아이들이 있어요. 날개가 달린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 아이들은 어, 정말 기가 막히게 도망을 갑니다. 지금 제가 이걸 떨어뜨려 놓으니까 지금 도망을 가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어, 여기 음, 제가 초점을 잘 못 맞추는 것 같아요. 여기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글바글하죠. 음, 다시요. 제가 이제 초점을 잘 맞춘 것 같습니다. 얘는 고추끈에 매달려서 떨어지다가 여기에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아주 부지런히 달려가고 있지만 뛰어야 벼룩이죠. 어디를 이렇게 부지런히 갈까요? 얘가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새까만 아이들. 그리고 알 놓고 아주 잘 살고 있죠. 시체도 있어요. 이미 죽은 아이들도 있어요. 그죠? 보이죠? 하얀 거. 여기서 이렇게 가을까지 네, 이거를 다 파먹고 고추, 고추나무를 몽땅 다 파먹고 살죠. 자, 이런 네, 진딧물을 진, 진딧물을 네, 뭐 칠 대 삼으로 식초 삼, 물 칠 해가지고는 어, 이렇게 죽이는 방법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어, 칠 대 삼은 이 그게 탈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음, 다시 한번 그거를 물로 씻어내야 세척을 해야 된다는 그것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유로 어, 그거를 막아버릴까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현재 네, 개미들도 네, 그네를 타네요. 아주 좋아합니다. 개미들도 아주 <laughs> 제가 여기를 어떻게 쓸어 볼까요? 제가 한번 청소를 한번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갖다 놓고요. 음. 제가 어떤 식으로 이거를 청소를 하느냐 한번 보여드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잖아요. 이 상태에서 제가 이제 장갑을 낍니다. 장갑을 끼고, 아이고야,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지나가 볼게요. 자, 한번 지나갔습니다. 여기 엄청나게 떨어져요. 얘들 시체랑 해서 많이 떨어져요. 세 번 지나갔어요. 자, 세 번 한번 문질러 줬더니 어떤 상황인가요? 보이시죠? 하지만 이 고추 이파리는 아직 싱싱하답니다. 아직 깨지지 않았고 어, 잘 견뎌요. 단지 네, 이파리는 왕성합니다. 이 결이 다 보이시나요? 다 이제 떨어냈거든요. 이제 아주 깔끔 깔끔깔끔 네, 해졌어요. 이런 식으로 얘는 살아날 수 있어요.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런 거로 얘는 제가 데쳐 먹겠습니다. 데쳐서 나물 할 때 넣어 먹, 먹도록 할게요. 어차피 얘들이 네, 그 <laughs> 나물로 가능한지 한번 점검을 해보시죠. <laughs> 삶으면 나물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바글거렸던 곳에 네, 가능합니다. 네, 진딧물도 개미처럼 일단은 기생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는 문제가, 아이고 이걸 어떡하나 하시, 하시는데 네, 잡으면 됩니다. 잡으면 되고요. 여기 이 부분도 깔끔하게 네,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이거 나물해서 먹어도 <laughs> 될 것 같죠? 네, 나물해서 제가 오늘 저녁에 먹겠습니다.